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토이몬스터님의 출처인 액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 이걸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만들어 싶은데 이렇게 찍으면서 만들고 싶은데 이건데 너무 좋은데 제가 물풀이 없어요. 부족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저 이거는 이건데 이렇게 이거 이거 지금, 지금 바로 꺼내서 한 몇 시간 전에 만들었어요. 막도 생기고요. 끊어졌다. 너무 잘 되고요. 그래서 풍선도 불어지는 건데 이게 양이 막 중요하더라고요. 음, 근데 불어보겠습니다. 이게 터지는데 잠깐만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불편해가지고 제가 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저는 풍선을 이거 오늘 만들고 막 연습을 못했거든요, 부는 거를. 와, 계속 터진다. 자, 제가 조금 주무르고 하겠습니다. 됐다. 아, 잘 됐는데 터트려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시간까지 멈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부러졌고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풍선도 잘 불어져서 제가 이거를 오늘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이렇게 풍선을 불고 나면 공기방울이 생겨서 이거 터뜨리면 소리가 나요. 자, 준비물은 이런 섞을통, 섞을통과 이거 섞어줄 것, 아모스 물풀, 그리고 액체괴물, 칼라괴물, 아무 색깔이나 필요 없고요. 액체괴물이면 돼요. 그리고 물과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기에 제가 말로 해드릴게요. 물풀을 하고 싶은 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짜서 넣어주시고 물을 넣어주시는 건데, 야, 비율은요. 만약에 물풀을 한 요 정도 넣으셨으면 물을 한 요 정도 넣어주시고, 만약에 여기 물풀을 꽉 차게 넣으셨으면 한 정도 찰 때까지 이렇게 물, 물이 조금 많아야 돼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시도해봤는데 이거를 근데 이게 그중에 물이 제일 많이 들어간 건데 망칠 줄 알았는데 이게 제일 잘 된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렇게 넣은 다음에 섞지 마시고 액체 괴물을 액체 괴물을 음, 요 정도씩 띄어서 이 정도, 이 정도씩 띄어서 다섯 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한 십오 초 돌려주시고요. 십오 초 돌리면 이게 액체 괴물이 조금 녹잖아요. 그때 이렇게 계속 저어주시는 거예요. 한 몇 분 동안 될 때까지. 그러면 완성이 되고요. 만약에 그게 계속 굳는다 그러시면, 다 만들고 이렇게 노는데 계속 굳는다 그러시면 거기에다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 넣어주시면 돼요. 십 초 동안. 제일 잘 된 게 물 좀 많이 넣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에 물풀 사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 모르겠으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제가 물풀 사서 올리겠습니다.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잠깐만요. 그게 물이 너무 많으면요, 그게 조금 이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계속 돌려주시고 물불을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 돌려주세요. 제가 이게 어떠, 어떤 점이 좋은지 다 알려, 처음에 좀 알려드렸는데 풍선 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그냥 막 놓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여기를 감싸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막고 이렇게 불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쪽쪽 소리가 나시는데 뽁뽁이 있잖아요. 뽁뽁이라 그러나? 그런 거를 이렇게 터트려주는 느낌이에요. 그보다 더 좋기는 하죠. 얘 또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꼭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막도 생겨요. 그리고 막 이게 이렇게 막 제가 눌렀잖아요. 누르고 이렇게 놔두면 다시 얘가 푸딩처럼 막 오므라들어요. 근데 막 물을 많이 넣고 하시면 막 오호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만들어져요. 근데 그때 계속 조금 물풀 요 정도 넣어주시고 계속 저 전자레인지에 좀 십 초 정도 데피시고 이렇게 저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것 좀 되게 맑았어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해가 만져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다음에 댓글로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미니미니 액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